이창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취임 첫 행보로 대한상공회의소를 찾아 최태원 회장을 면담하고 기업에 대한 규제를 개혁하는 방향의 새 정부 성장 전략을 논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최 회장은 환율과 금리, 물가가 모두 오른 어려운 국면에서 성장과 안정을 함께 이뤄야 하는 새 정부의 과제를 진단하며 민관 합동으로 지혜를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저희가 갖고 있는 리소스와 시간상 제약이나 모든 지금 국가의 문제 때문에 결국 이 많은 문제들을 동시에 풀어나갈 수 있는 어, 아이디어가 좀 더 필요로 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.
그래서 예, 산업 정책 안에서도 여러 가지 예, 뭐 새로운 미래 전략 산업도 존재하고.
그래서 연구개발 투자나 설비 투자에 대해서 정부가 좀 과감한 유인책을 한번 어, 강구해야 되지 않나 그런 거를 지금 어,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기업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데 필요한 어, 좀 걸림돌을 좀 치우고 또 지원도 좀 강화하는 쪽으로 해서 어, 생산성 향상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경기 침체를 이렇게 동시에 치고 나가는.
이 장관은 저성장 극복과 양질의 일자리 생성, 생산성 향상을 위한 기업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대한상의가 산업계 의견을 수렴해 구체적인 규제 개혁안을 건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생산업체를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렇게 해서.